여보, 나왔어.
아, 왔어? 그건 뭐야?
여보가 씻을 때마다 추워하길래 욕실 히터. 이거 방수도 된다. 완전 좋지?
우와, 진짜? <laughs> 이게 뭐야? 이거 벽 뚫어야 되는데?
저기 당근이세요?
하, 부럽다. 저 사람은 자기 집이겠지?
아파트 매매 팔억 구천, 구억 삼천. 패스 패스. 여보, 지금 나온 임대 건물은 거의 상가 건물이고 연월세 아니면 우리가 들어갈 만한 집이 없는 것 같은데.
그러게, 나도 보고 있는데. 계약 기간도 얼마 안 남았고 우리 이러다 집 못 가면 어쩌지?
이사 다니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하다.
자기야, 부동산이라도 가볼까?
아, 분양도 임대도 생각보다 물량이 없네.
그러게, 월급 빼고 싹 다 올랐구만. 집값 너는 왜 안 내려오냐?
아, 사지도 못하는 집을 계속 찾아보는 기분이야.
아. 자기야, 우리 마땅한 집 없으면 연세라도 알아볼까? 요즘 전세 싸기다 보다 불안하기도 하고. 어떻게든 되겠지.
아, 집이 저렇게 많은데 왜 우리 집 하나 없을까?
저녁 뭐 먹을까? 아, 뭐야.
아이고, 누구야.
삼십 분 뒤에 집 보러 온대. 여보, 빨리 일어나, 여보.
집 보러 몇 시에 오신다 그랬지?
십 분 남았어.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진짜 미리 좀 얘기해 주시지.
네, 잠시만요. 네, 빨리, 빨리.
우리 둘 월급에서 연세 목돈 빼고 고정지출 빼고 생활비 빼고 남는 게 없네. 요즘 집값 오르는 거 보면 이러다 언제 돈 모아서 집 사나 싶다. 우리 부모님한테 좀 도와달라고 하는 게 어떨까?
진작에 이야기해봤지. 요즘 엄마도 힘들대. 어? 이건 뭐지?
제주형 공공분양주택?
그게 뭔데?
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이랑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인데 당장 목돈이 부족해도 집을 살 수가 있다는데?
어? 진짜?
분양가의 최소 십 퍼센트만 먼저 내고 살면서 오 년마다 지분을 적립해가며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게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이고, 토지값은 빼고 건물만 분양해서 고품질 주택을 반값에 마련할 수 있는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 있대.
대박! 그러면 이제 우리 월급으로도 집 살 수 있는 거야?
월급으로 집도 사고 적금도 넣고!
연세 걱정, 이사 걱정만 안 한다면요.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하다.
여보, 이제 좀 한숨 트이는 것 같아.
제주의 모든 도민이 주거 걱정 없이 행복하도록 내 집 마련의 새로운 발견. 제주형 공공분양주택.